안녕하세요. 건강하나TV 하나언니예요. 유명 유튜버 밴쯔씨가 지난해 8월 다이어트 보조제의 허위 과장 광고 혐의로 기소돼서 지난해 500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다고 하죠. 최근에는 밴쯔씨와 검찰이 모두 항소해서 법적 공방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허위 과장 광고라고 하니 굉장히 뻥튀기를 심하게 했나, 도대체 어떻게 광고를 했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문제가 된 광고는 다이어트 보조제의 사용자들의 사용 후기를 회사 제품 페이스북에 올리고 체험기를 인용한 부분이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보조제 이름을 쭉쭉 빠져라고 해볼게요. 제품 이름부터 허위 과장의 MSG 느낌이 팍팍 납니다만 그냥 예시예요. 어떤 여성이 저 쭉쭉 빠져먹고 살이 5kg이나 빠졌어요. 바지 커진 거 봐! 라고 사진과 함께 사용 후기를 올린 것이죠. 이걸 그 회사 페이스북에 갖다 쓴 겁니다. 이게 왜 허위 과장 광고가 될까요? 후기 자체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모양새잖아요. 후기를 올린 사람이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제품을 먹고 살이 빠졌다면 사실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허위 과장 광고라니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게 허위 과장 광고가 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첫째, 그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그 제품의 효능 효과를 표현할 수 있는 광고 문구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HCA라는 다이어트 기능성 원료가 있거든요. 이걸 원료로 한 다이어트 제품의 효능 효과를 광고할 때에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 감소! 이렇게만 해도 안 되고요. 반드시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라고 해야 합니다. 둘째, 건강기능식품을 광고하기 위해서는 광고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이 말을 쓰고 싶은데? 라고 하면 건강기능식품협회에 광고 심의를 제출합니다. 전문가로 구성된 심의위원들이 보고 이 말은 소비자들이 오인하거나 혼돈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 삭제하라는 심의 결과가 나와요. 빨간 펜 선생님처럼 빨간색으로 줄 쫙쫙 그어서 심의 결과가 나옵니다. 삭제하라면 삭제하고 바꾸라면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광고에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소비자를 혹 하게 할 만한 표현들은 심의에서 싹 다 잘릴 테니까. 이것저것 혹할 만한 표현들을 많이 넣어봤자 수정하고 재심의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시간만 잡아먹어요.
셋째, 모든 사용자가 똑같은 사용 결과를 보리라는 보장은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우와! 저 사람 쭉쭉 빠져먹고 5kg이나 빠졌대. 나도 빠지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포인트들로 인해서 허위 과장 광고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 식약처는 특히나 정말 보수적으로 건강기능식품 광고를 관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광고를 만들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여러분, 이 광고 기억나세요? 남자한테 참 좋은데, 정말 좋은데, 뭐라 표현할 방법이 없네. 어떤 아저씨가 나와서 표현할 방법이 없다고 저 말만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런데 이 광고 정말 똑똑하게 잘 만든 광고예요. 허위 과장 광고도 아니고 제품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표현을 하지도 않았어요. 광고 심의에서 잘릴 건덕지가 없는 거죠. 그런데 뉘앙스만으로 우리는 아, 저 아저씨가 거기에 좋다고 말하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었어요. 박수 드립니다. 심지어 이 제품은 건강기능식품도 아니에요. 기타 가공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기능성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기능성이 있는 것처럼 오인, 혼동하게 만들면 또 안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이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선택하실 때에는 과장된 표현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만약 혹할 만한 표현으로 광고를 한다면 식약처의 인증을 받지 않은, 허가되지 않은 제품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걸러내시고요. 법규에 맞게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의 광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을 위해 선택하시는 제품인 만큼 올바른 제품을 현명하게 고르시고 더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건강한 제품을 고르는 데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